예전에 사람을 인질로 잡고 그 탈주범들이 한 얘기가 있죠. 유전무죄, 무전주죄다. 그런 말이 한때 유행이 되기도 했습니다. 돈과 권력이 있는 사람과 그런 것이 없는 사람이 법정에서 차별이 있는 것을 보면서 이 말을 했던 것으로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이 땅의 법정에서는 혹 돈과 권력이 통할지 몰라도 하나님의 법정에서는 그런 말이 통하지를 않습니다. 돈이면은 안 되는 것이 없다고 말하지만은 아무리 돈을 가지고 권력을 가지고서도 해결할 수 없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죄의 문제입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서도 해결할 수 없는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있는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에 있습니다. 요한일서 말씀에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인생의 여러 가지 문제를 자신의 힘으로 해결하려고 하지만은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죄 가운데 머물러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찬란한 문화나 위대한 정신세계를 물려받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거룩하심, 하나님의 의의 기준에는 이룰 수가 없는 것들입니다. 헛된 행실에서 벗어나서 인격을 수양해서 도적 군자의 길을 추구하지만은 하나님의 거룩하심에는 이룰 수가 없습니다. 오늘 말씀에 18절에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그랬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좋은 것을 물려받았다 할지라도 그것은 결국에는 뭔가 헛된 행실에 불과하다라고 하는 것이, 거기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세상의 그 어떤 권력이나 지위나 금은 보화라도 인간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방법은 없다는 것입니다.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이름을 주신 일이 없다 그랬습니다. 환자가 자신의 병명을 정확히 알고 치료해야 그 병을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 병을 대수롭게 여기지 않고 자기를 환자로 여기지 않으면은 그 병을 치료할 수가 없겠지요. 그런 것처럼 사람은 자신이 죄인됨을 알아야 하고 거기서부터 치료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 구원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가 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그랬어요. 자기의 죄인됨을 시인하는 것이 구원의 기본 요건입니다. 자신의 죄를 인정할 때에 예수님의 피로서 우리를 모든 죄에서, 인생의 모든 문제에서 해결해 주시고 주님의 거룩하심 가운데에 나아갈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그 외에는 인생에는 다른 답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19절에 오직, 오직이라고 말합니다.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라. 흠없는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이 우리의 헛된 행실을 가져가셔서 그 죄값으로 피를 흘려 죽으심으로 그 죄로 멸망당할 인생들을 살리신 겁니다. 그대로 자기의 멋대로 자기 인생대로 살아가면 다 될 것 같아도 결국에는 그 죄값으로 죽음과 멸망을 겪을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하나님의 천국에 도저히 이룰 수가 없는데 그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왜 하필이면 피 흘려서 죽으셔야 됐는가? 죄인들을 구원할 다른 방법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속죄의 방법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보배로운 피로만 거룩한 백성이 되고 죄와 죽음을 이길 수 있습니다. 세상을 다 정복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그에게 정말 복이 되는 것이 아니에요. 그것이 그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피로만 우리 인생의 궁극적인 문제를 해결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이 아닌 예수님의 생명으로 그 값을 지불하셨고 예수님의 피뿌림을 받아서 우리는 의롭다 하는 인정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 피의 능력을 깨닫고 그 피의 능력으로 살아갈 때에 헛된 행실에서 우리가 하는 모든 인생에서의 그 모든 자랑과 의와 우리의 모든 행함 그런 것들로부터 깨끗하게 된다. 그래서 비로소 새로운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이 오직 따라합시다. 오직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고 승리하게 됩니다. 예. 보혈의 능력 외에는 결국에는 뭔가 하면은 산다고 살지만은 패배적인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길이 없다는 겁니다. 생명이 없다는 것이. 결국 가서 보니까 뭐예요? 끝이 무엇이더라? 멸망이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 10가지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10번째 재앙이 애굽의 장자의 죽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애굽의 장자를 치시기 전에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좌우 문설주와 문 인방에 바르면은 죽음의 사자가 피해갈 것이다 하셨습니다. 그 명령대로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바른 가정은 죽음의 재앙에서 벗어날 수가 있었습니다. 보호를 받았습니다. 피를 바른 가정마다 장자들이 보호를 받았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믿는 자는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에서 보호받게 됩니다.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 심판하십니다. 그래서 사탄은 이 죄를 근거로 해서 법정에서 검사가 기소하는 것처럼 참소를 합니다. 사탄이 하나님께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에요. 저 사람은 이러이러한 죄를 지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영원한 멸망으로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다. 그렇게 고소합니다. 참소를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참소하고 이렇게 고소하던 기소하던 자가 쫓겨났다. 계시록에 말씀합니다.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다 그랬어요. 그런데 그 앞에 말씀에 보니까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그렇게 말씀합니다. 어떻게 해서 이 사탄이 우리를 더 이상 참소하지 못하느냐, 고소하지 못하느냐, 그 이유가 말씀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이 나타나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어떻게 됐다고요? 쫓겨났다. 더 이상 우리를 기소하고 참소할 이유가 근거가 없어졌다는 겁니다. 저런 죄인이 어떻게 구원받습니까? 어떻게 천국 갑니까? 어떻게 하나님 백성이 됩니까? 그렇게 늘 밤낮으로 참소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럴 근거가 이유가 이제는 뭐예요? 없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 마귀가 더 이상은 우리를 그렇게 하지 못한다고 하는 거지. 더 이상 치러야 할 죄의 값이 남아있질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로 죄값을 다 치르시고, 따라합시다. 다 이루었다. 예, 다 모든 것을 다 갚아주셨다. 끝났다. 이제는 죄에 대해서 어떤 세상의 그 무엇도 우리를 참소하고 기소하고 그 죄 때문에 너는 죽는다, 멸망한다, 지옥 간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근거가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사탄이 쫓겨날 수밖에 없다는 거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마귀의 권세를 꺾으신 것입니다. 십자가의 피가 죄와 죽음의 권세를 가지고 영혼을 망치게 하던 그 마귀를 물리친 것입니다. 그 어떠한 견고한 것들도 무너지게 됩니다. 악한 영들이 우리들을 결코 괴롭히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간혹 예수님을 영접했으면서도 혼자 사탄의 이 장소에 시달리는 분들이 있습니다. 사소한 잘못이 있을 때마다 아니 내 형편이 이런데 어떻게 내가 구원받은 게 맞을까 하고 때론 고민하기도 합니다. 그런 사람은 남보다 더 양심이 바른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을 모르는 사람이, 믿지 않는 사람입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어떻게 됐다고요? 따라합시다. 쫓겨났고 쫓겨났어요. 어린 양의 피로 그 옷이 휘어진 사람은 악한 영이 결코 그를 미혹하지도 파괴하지도 못한다는 것이, 예수님의 보혈 안에 있으면 죄사함 받고 기쁨과 자유함과 평안함을 누리고 날마다 승리를 누리는 능력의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 계시록 말씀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서 그를 이겼다 말씀합니다. 우리가 인생 광야를 지나갈 때에, 마지막 혼란의 때를 지나갈 때에 가져야 할 무기가 있는데 그것은 어린 양이신 예수님의 피와 그의 말씀입니다. 어린 양의 피로 휘어진 그 옷이 휘어진 자가 말씀을 붙들고 살면은 악한 영이 결코 그를 미혹하지도 파괴하지도 못하는 것입니다. 어린 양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여서 죄를 주님께 고하고 깨끗하게 되고 말씀을 붙들고 살 때에 따라합시다. 넉넉히 마귀를 이기고 승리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예수의 피의 권세가 있는 것이, 축복한다라고 하는 뜻의 blessing의 어원을 보게 되면은 bleed라고 하는 피를 흘리다라고 하는 데에서부터 왔습니다. 바로 축복은 피 흘림을 통해서 속죄의 은혜를 경험한 백성에게 주어진다는 겁니다. 루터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성경을 짜면 피가 나올 것이다. 구약을 짜면 짐승의 피가 나오고 신약을 짜면 예수의 피가 흐를 것이다 했습니다. 애굽에서 임했던 장자의 재앙을 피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무엇이었습니까? 어린 양의 피였습니다. 내가 피를 볼 때 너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그랬습니다. 피를 바른 집은 죽음이 다 넘어갔습니다. 그러나 피가 발라지지 않은 집의 장자들은 모두 다 죽었습니다.
하나님은 어린 양의 피를 보고서 심판할 것인지 아닌지를 결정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유월절 어린 양이다 부릅니다. 요한복음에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바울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린 양 대신 예수님의 피를 보시고 그분을 믿는 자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님의 보혈 안에 있으면은 죄에 대한 무서운 심판에서부터 안전합니다. 문설주와 인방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를 때에 애굽인들은 아마 비웃었을 것입니다. 참 유대인들은 이상한 행동도 한다. 그 방에 집에다가 저렇게 피를 바르고 좀 요즘 말로 말하면 혐오스러운 일 아닙니까? 왜 피를 거기다가 바릅니까? 왜 그런 이상한 짓을 미친 짓을 하고 있나? 그렇게 조롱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막상 죽음이 임할 때에 그 심판의 때가 되고 보니까 뭡니까? 애굽의 장자들은 피를 바르지 않는 그 집들은 장자들이 전부 다 죽어나가고 유대의 장자들만 보호받았습니다. 그들이 무시했던 어린 양의 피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는 능력이었음을 그들의 눈으로 보게 된 것입니다. 오늘도 복음을 모르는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참 이상하다. 아니, 2000년 전에 죽은 예수의 피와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는가? 내가 그 피를 본 것도 아니고 내가 그 피의 현장을 가본 것도 아닌데 그렇게 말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그렇게 고백합니다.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한다. 보혈의 능력을 전한다. 그래서 그것이 유대인들에게는 꺼리끼는 것이고 이방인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지만은 그러나 우리에게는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네. 세상 사람 볼 때에는 그리스도의 피가 무슨 능력이 있겠는가? 조롱하고 조소하고 미련하다 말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우리에게는 능력이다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속죄의 어린 양이 되셔서 내 모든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 의해서 피 흘리시고 죽으신 사실을 믿는다면은 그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 백성됨을 확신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른 것이 아니에요. 인생의 궁극적인 문제를 해결 안 받고 마지막 그 심판의 날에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진노에서부터 구원받는 것이 무엇에 있다고요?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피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의 피가 내 죄를 씻으시고 내게 생명을 주셨다. 세상에 그 어떤 것도 줄 수 없는 참된 자유와 평안함과 생명의 능력이 그분의 피로 말미암아 주어진다. 그리고 마지막 날 우리를 모든 심판과 환난에서 건져내신다. 이것을 믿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많은 공로 쌓고 선한 업적을 쌓아서 구원받는 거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는 자들이 구원받는 백성됩니다. 장차 우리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되는데 그때에 주님이 보시는 것이 있습니다. 얼마나 너 돈 많이 벌었나? 얼마나 훌륭하게 살았는가? 그거 보는 거 아닙니다. 내 열심, 내 재능 먼저 보시는 거 아닙니다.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면서 살아갔는가? 그걸 보신다는 거예요. 내 허물도 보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의 피를 보십니다. 내가 잘한 것도 보시지 않고 그 피를 보십니다. 다른 모든 것이 있다고 해도 만일 그 피가 없으면은 심판을 면할 수가 없는 것이지. 모든 것이 다 부족해도 그 피만 있으면 심판은 면해집니다. 이것이 기독교이고 이것이 복음입니다. 우리에게 예수의 어린 양 예수의 피가 뿌려져 있는가를 보십니다. 예수님의 보배로운 피로 말미암아 인생의 모든 죄가 가려져 있는가를 보십니다. 그가 어떤 사람이든 배우든 배우지 못했던 그 인생 가운데에 따라합시다. 예수님의 보혈이 뿌려져 있는가? 네. 이스라엘 백성이 문설주 좌우에 어린 양의 피를 발랐지만 우리는 더러워진 몸과 마음과 내 영혼에 십자가의 피를 발라야 하고 십자가의 피에 온몸을 담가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직 예수님의 피를 바라보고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며 살아야 됩니다. 그러면은 저주와 심판은 물러가게 되고 더 이상 사탄은 우리를 잠수할 수 없고 십자가의 능력에 그 피로 말미암아 새로워지고 변화되고 거룩하고 복 있는 삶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노예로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린 양의 피를 통해서 자유와 새로운 역사의 출발을 한 것처럼 온갖 매임과 죄의 노예로 고통 가운데 소망 없이 살아가던 우리들에게 예수님의 보혈을 믿고 영접하는 그 순간부터 새로운 삶을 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이 변하기 전에는 믿는 자들을 핍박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으뜸이 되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가 십자가의 비밀을 깨닫고 십자가 보혈을 통해서 인생의 새로운 의미와 목적을 발견하면서부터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헌신할 수 있었던 거 다른 거 아닙니다. 보혈의 능력에 대해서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헌신의 삶, 변화된 삶을 살게 하는 강력한 힘이 보혈의 능력임을 그도 고백하고 자랑할 수 있었던 겁니다. 나의 자랑은 무엇이라고요? 십자가 외에는 없다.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계시록 말씀 보면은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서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하나님의 보좌 가운데에 놀라운 광경이 펼쳐지게 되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 가운데 무엇이 있어요? 어린 양이 있다. 어린 양, 아주 볼품없는 어린 양이에요. 예. 사자가 있고 무슨 용이 있고 무슨 대단한 짐승이 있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 있어요? 어린 양이 있다. 그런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그런데 그 어린 양이 뭐예요? 그 어린 양이 전에 보니까 죽었어요. 죽었던 양이에요. 그게 얼마나 참 초라한 그런 양이었습니까? 죽음도 보았던 양입니다. 그런데 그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어린 양은 일찍이 죽임을 당하고 보잘것없는 것 같았는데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다. 일곱은 완전함을 말하고 뿔은 권세를 말합니다. 즉 이 죽임당한 어린 양, 바로 예수님을 의미하는데 완전한 권세와 완전한 지혜를 가지고 계신 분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자의 세상의 큰 권력에 그런 완전한 지혜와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죽임당한 어린 양이 세상을 심판할 그런 능력과 권세와 지혜가 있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어린 양같이 연약하지만은 피의 권세가 있기 때문에 그 피로 다스리시고 심판하십니다. 참된 능력과 승리가 보혈에 있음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에 정말 힘이 있고 영광과 존귀와 능력과 지혜가 있는 분이 누구신가? 따라합시다. 어린 양 예수님이십니다. 네. 최종적인 승리가, 영원한 생명이 누구에게 있느냐? 그걸 알아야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계시록 7장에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날에 설 수 있는 이유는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의 값은 사망인데 예수님이 우리의 대신 죽으셨습니다. 우리가 다시는 죄값을 치를 이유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의 진노를 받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를 다시 받지 않아도 됩니다. 이 땅에 어떤 권세를 가진 사람도 마지막 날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 앞에 놓이게 되지만은 어린 양의 그 피에 옷을 씻은 사람은 하나님의 진노를 받지 않습니다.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고 그 어떤 고난과 핍박 속에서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자들은 장차 하늘의 복을, 영생의 복을 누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계시록 7장 말씀 보니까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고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아무 해나 뜨거운 기온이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누가요? 어린 양이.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임이라. 보좌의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어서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신다. 할렐루야. 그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분이 어린 양 되신 주님이십니다. 우리의 오래된 습관, 죄악은 끊어내기가 참으로 어렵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믿고 그 피를 의지할 때에 오랜 악한 구습과 악한 행실을 끊고 새로운 삶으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됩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예수님의 피의 능력과 권세가 있음을 믿고 고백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문화 속에서도 동성애 문화가 들어오고 점차 비정상적인 성적 취향이 교육되고 용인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점점 왜곡된 양심, 변질된 양심, 부패한 양심을 치유하고 회복하고 정상화시키는 것은 세상의 방법으로서는 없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오직 그리스도의 보혈뿐인 줄로 믿습니다. 그분의 피 흘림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분의 고난 당하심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히브리서 9장 말씀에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의 보혈은 우리 마음의 죄를 씻고 양심이 새로워지고 영적으로 강해지고 하나님 앞에 평안을 얻게 됩니다. 온갖 더러운 행실과 죄악으로부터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는 능력이 예수님의 보배로운 피, 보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보혈을 소중히 여기고 보혈을 힘입어서 담대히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로서는 소망이 없고 답이 없지만은 주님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고 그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서 주님 주시는 참된 위로와 평안과 자유와 기쁨을 보다 적극적으로 누릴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마음속에 악한 생각이 나고 미움의 감정이 생겨나고 이럴 때에 예수님의 보혈을 생각하게 될 때에 우리 마음속에 선한 생각이 자리 잡게 되고 미움이 변하여 상대방을 불쌍히 여기고 존중하는 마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죄의 유혹이 다가올 때에 십자가에 흘리신 주님을 생각하면은 예수님의 피의 권세가 우리를 죄의 유혹으로부터 반드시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이 여리고를 점령할 때에 라합의 집에 붉은 그 줄이 달려 있었습니다. 그 집은 보호받고 구원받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 인생에 많은 줄이 있지만은 그리스도 예수님의 보혈의 그 줄을 잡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줄을 잡는 사람이 마지막 심판대 앞에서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주님의 보혈은 지금도 생생하게 살아서 역사하고 있습니다. 어느 누구라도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오기만 하면은 그 보혈로서 모든 추한 죄를 씻겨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보혈의 능력을 우리가 의지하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지금도 보혈은 영적인 승리를 위한 능력이 됩니다. 주님의 보혈의 은혜와 능력을 날마다 경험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거룩하고 흠없는 보혈을 의지하여 죄를 이기고 사탄의 권세를 이기고 하나님과 더 깊은 교제를 나누면서 주님 주시는 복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